오늘은 성령통독 98일째입니다. 하루하루 말씀을 통해 우리의 신앙이 자라고 하나님과 더욱 친밀해지는 은혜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 주님의 음성을 듣고 그 뜻을 마음에 새기는 귀한 시간이 될수 있기를 바랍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해 하나님 오늘도 저희를 말씀 앞으로 불러주시고 주님의 진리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성령님께서 깨닫게 하셔서 주님의 뜻을 분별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통해 믿음이 더욱 굳건해지고 주님의 은혜 안에서 기쁨과 평안을 누리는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주님 오늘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1장부터 3장까지 말씀입니다. 다위 왕이 나이가 많아 늙으니 이불을 덮어도 따뜻한지 아니한지라 그의 시종들이 왕께 아래되 우리 주 왕을 위하여 젊은 여, 처녀 하나를 구하여 그로 왕을 받들어 모시게 하고 왕의 품에 누워 우리 주 왕으로 따뜻하시게 하리이다 하고 이스라엘 사방 영토 내에 아리따운 처녀를 구하던 중수냄 여자 아비사거로도 왕께 데려왔으니 이 처녀는 심히 아름다워 그가 왕을 받들어 시중들었으나 왕이 잠자리는 같이 하지 아니하였더라 그때에 학깃의 아들 아도니아가 스스로 높여서 이르기를 내가 왕이 되리라 하고 자기를 위하여 병거와 기병과 호비병 5 0 명을 준비하니 그는 압살론 다음에 태어난 자요. 용모가 심히 준수한 자라. 그의 아버지가 내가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고 하는 말로 한 번도 그를 섭섭하게 한 일이 없었더라. 아도니아가 스르야의 아들 요압과 제사장 아비아달과 모의하니 그들이 따르고 도우나 제사장 사독과 여호야다의 아들 분하야와 선지자 나단과 시무이와 레이와 다윗의 용사들은 아도니아와 같이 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도니아가 에누로겔 금방 소헬렛 바위 곁에서 양과 소와 살찐 송아지를 잡고 왕자 곧 자기의 모든 동생과 왕의 신하된 유다 모든 사람을 다 청하였으나 선지자 나단과 분하야와 용사들과 자기 동생 솔로몬은 청하지 아니하였더라. 나단이 솔로몬의 어머니 바세바에게 말하여 이르되 학기세 아들 아도니아가 왕이 되었음을 듣지 못하였나이까 우리 주 다윗은 알지 못하시나이다. 이제 내게 당신의 생명과 당신의 아들 솔로몬의 생명을 구할 계책을 말하도록 허락하소서. 당신은 다윗 왕 앞에 들어가서 아뢰기를, 내주 왕이여, 전에 왕이 여종에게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내 아들 솔로몬이 반드시 나를 이어 왕이 되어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어찌하여 아도니아가 무슨 이유로 왕이 되었나이까 하소서. 당신이 거기서 왕과 말씀하실 때에. 나도 뒤이어 들어가서 당신의 말씀을 확증하리이다. 아세바가 이에 침실에 들어가 왕에게 이르니 왕이 심히 늙었으므로 수넴 여자 아비사귀 시종들었더라. 아세바가 몸을 굽혀 왕께 절하니 왕이 이르되 어찌 됨이냐? 그가 왕께 대답하되 내네 주요 왕이 전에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가르켜 여종에게 맹세하시기를 내 아들 솔로몬이 반드시 나를 이어 왕이 되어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셨거늘, 이제 아도니아가 왕이 되어도 내주 왕은 알지 못하시나이다.그가 수소와 살찐 송아지와 양을 잡아 양을 많이 잡고, 왕의 모든 아들과 제사장 아비아달과 군사령관 요압을 청하였으나, 왕의 종 솔로몬은 청하지 아니하였나이다.내주 왕이여, 온 이스라엘이 왕에게 다 주목하고, 누가 내주 왕을 이어 그 왕위를 앉을지 공포하기를 하시기를 기다리나이다. 그렇지 아니하면 내주 왕께서 그 조상들과 함께 될 때에 나와 내 아들 살롬, 솔로몬은 죄인이 되리이다. 바세바가 왕과 말할 때에 선지자 나단이 들어온지라 어떤 사람이 왕께 말하여 이르되 선지자 나단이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왕 앞에 들어와서 얼굴을 땅에 대고 왕께 절하고 이르되 내주 왕께서 이르시기를 아도니아가 나를 이어 왕이 되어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셨나이까 그가 오늘 내려가서 수소와 살찐 송아지와 양을 잡, 많이 잡고 왕의 모든 아들과 군사장관들과 제사장 아비아다를 청하였는데 그들이 아도니아 앞에서 먹고 마시며 아도니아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하였나이다. 그러나 왕의 종 나와 제사장 타독과 여우야다의 아들 분하야와 왕의 종 솔로몬은 청하지 아니하였사오니 이것이 내주 왕께서 정하신 일이니까 인 그런데 왕께서 내주 왕을 이어 그 왕위를 앉을 자를 종에게 알게 하지 아니하셨나이다. 다윗 왕이 명하여 이르되 아세바를내 앞으로 부르라 하며 그가 왕의 앞으로 들어가 그 앞에 섰는지라. 왕이 이르되 내 생명을 모두 환난에서 구원하신 여호와께서 살아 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라. 내가 이전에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가르쳐 내게 맹세하여 이르기를 내 아들 솔로몬이 반드시 나를 이어 왕이 되고 나를 대신하여 내왕의 앉으리라 하였으니 내가 오늘 그대로 행하리라 바세바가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내주 다윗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하니라 다윗왕이 이르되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당과 여호야다의 아들 분하야를 내 앞으로 부르라 하니 그들이 왕 앞에 있는지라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주의 신하들을 데리고 내 아들 솔로몬을 내 노세에 태우고 기혼으로 인도하여 내려가고 거기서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은 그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고 너희는 울라파를 불며 솔로몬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하고 그를 따라 올라오라 그가 와서 내 왕위에 앉아 나를 대신하여 왕이 되리라 내가 그를 세워 이스라엘과 유다의 통치자로 지명하였느니라 여호야다의 아들 분하야가 왕께 대답하여 이르되 아멘 내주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원하오며 또 여호와께서 내주 왕과 함께 계신 같이 솔로몬과 함께 계셔서 그의 왕위를 내주 다윗 왕의 왕위보다 더 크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라. 제사장 타독과 선지자 나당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그레사람과 블렛사람이 내려가서 솔로몬을 다윗 왕의 노세에 태우고 인도하여 기혼으로 가서 제사장 타독이 성막 가운데에서 기름 담은 뿔을 가져다가 솔로몬에게 기름을 부으니 이에, 뿔라팔을 불고 모든 백성이 솔로몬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하니라. 모든 백성이 그를 따라 올라와서 피리를 불며 크게 즐거워하므로 땅이 그들의 소리로 말미암아 갈라질 듯 하니, 아도니아와 그와 함께 한 손님들이 먹기를 마칠 때에 다 들은지라. 요압이 뿔라팔 소리를 듣고 이르되, 어찌하여 성읍 중에서 소리가 요란하냐. 말할 때에 제사장 아비아달의 아들 요나단이 오는지라. 아도니아가 이르되 들어오느라 너는 용사라 아름다운 소식을 가져오는도다. 요나단이 아도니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과연 우리 주 왕이 솔로몬을 왕으로 삼으셨나이다. 왕께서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과 여호야다의 아들 분하야와 그레 사람과 블레 사람을 솔로몬과 함께 보내셨는데 그들 무리가 왕의 노세에 솔로몬을 태워다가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이 기온에서 기름을 부어 왕으로 삼고. 우리가 그 곳에서 올라오며 즐거워하므로 성읍이 진동하였나니 당신들에게 들린 소리가 이것이라 또 솔로몬도 왕자에 앉아 있고 왕의 신하들도 와서 우리 주 다윗 왕에게 축복하여 이르기를 왕의 하나님이 솔로몬의 이름을 왕의 이름보다 더 아름답게 하시고 그 왕위를 왕의 위보다 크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매 왕이 침상에서 몸을 굽히고 또한 이르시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께서 오늘 내 왕위에 앉을 자를 주사 내 눈으로 보게 하셨도다 하셨나이다 하니 아도니아와 함께 한 손님들이 다 놀라 일어나 각기 갈 길로 간지라 아도니아도 솔로몬을 두려워하여 일어나 가서 재단 불을 잡으니 어떤 사람이 솔로몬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도니아가 솔로몬 왕을 두려워하여 지금 재단 불을 잡고 말하기를 솔로몬 왕이 오늘 칼로 자기 종을 죽이지 않겠다고 내게 맹세하기를 원한다 하나이다 솔로몬이 이르되, 그가 만일 선한 사람일진데, 그의 머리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려니와, 그에게 악한 것이 보이면 죽으리라 하고, 사람을 보내어 그를 재단에서 이끌어 내니, 그가 와서 솔로몬 왕께 절하며, 솔로몬이 이르기를 내 집으로 가라 하였더라. 다윗이 죽을 날에 임박하며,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으니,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고, 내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윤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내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여호와께서 내 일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만일 내 자손들이 그들의 길을 삼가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진실, 진실이 내 앞에서 행하면 이스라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신 말씀을 확실히 이루게 하시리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내게 행한 일, 곧 이스라엘 군대의 두 사령관 넬의 아들 아브넬과 여델의 아들 아마사에게 행한 일을 내가 알고니와, 그가 그들을 죽여 태평시대의 전쟁의 피를 흘리고 전쟁의 피를 자기의 허리에 띤 띠와 발에 신은 시에 묻혔으니 내 지혜대로 향하여 그의 백발이 평안히 소울에 내려가지 못하게 하라. 마땅히 길르앗 바르슬레의 애 아들에게 아들들에게 은총을 베풀어 그들이 내상에서 먹는 자 중에 참여하게 하라. 내가 내형 압살롬의 낯을 피하여 도망할 때에 그들이 내게 나왔느니라. 아후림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시무이가 너와 함께 있나니 그는 내가 마하나임으로 갈 때에 악독한 말로 나를 저주하였느니라. 그러나 그가 요단에 내려와서 나를 영접함으로 내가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여 이르기를. 내가 칼로너를 죽이지 아니하리라 하였느라. 그러나 그를 무죄한 대로 여기지 말지어다. 너는 지혜 있는 사람이므로 그에게 행할 일을 알지니. 그의 백발이 키 가운데 수월에서 내려가게 하라. 다윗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워 다윗성에 장사되니 다윗이 이스라엘 왕이 된지 40년이라. 헤브론에서 7년 동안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33년 동안 다스렸더라. 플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의 왕위에 앉으니. 그의 나라가 심히 경고 아니라 하킷의 아들 아도니아가 솔로몬의 어머니 바세바에게 나온지라 바세바가 이르되 내가 평안한 목적으로 왔느냐? 대답하되 평안한 목적이니이다또 이르되 그가 말씀 내가 말씀드릴 일이 있나이라 바세바가 이르되 말하라 그가 이르되 당신도 아시는 바이거니와 이왕위는내 것이었고 온 이스라엘은 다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왕으로 삼으려 하였는데. 그 왕권이 돌아가 내 아우의 것이 되었음은 여호와께로 말미암은이이다 이제 내가 한 가지 소원을 당신에게 구하오니 내 청을 거절하지 마옵소서. 아세바가 이르되 말하라. 그가 가로되 청하건대 솔로몬 왕에게 말씀하여 그가 수애 여자 아비삭을 내게 주어 아내를 삼게 합서. 왕이 당신의 청을 거절하지 아니하리이다. 아세바가 이르되 좋다. 내가 너를 위하여 왕께 말하리라. 아세바가 이에 아도니아를 위하여 말하려고 솔로몬 왕에게 이르니 왕이 일어나 영접하여 절한 후에 다시 왕자에 앉고 그의 어머니를 위하여 자리를 베푸니 그가 그의 오른쪽에 앉는지라 아세바가 이르되 내가 청한 가지 작은 일로 왕께 구하오니 내 청을 거절하지 마소서. 왕이 대답하되 내 어머니여 구하소서. 내가 어머니의 청을 거절하지 아니하리이다. 이르되 청하건대 의 순례여자 아비삭을 아도니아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소서. 돌로몬 왕이 그의 어머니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어찌하여 아도니아를 위하여 순행여자 아비삭을 구하시나이까 그는 나의 형이오니 그를 위하여 왕권도 구하옵소서 그뿐 아니라 제사장 아비아달과 스루야의 아들 유압을 위해서도 구하옵소서 하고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여 이르되 아도니아가 이런 말을 하였은 즉 그의 생명을 잃지 아니하면 하나님은 내게 벌위에 벌을 내리심이 마땅하니이다 그러므로 이제 나를 세워 내 아버지 다윗의 왕위에 오르게 하시고 허락하신 말씀대로 나를 위하여 집을 세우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아도니아는 오늘 죽임을 당하리라 하고 여호야다의 아들 분하야를 보내매 그가 아도니아를 쳐서 죽였더라 왕이 제사장 아비아다에게 이르되 내 고향 아나도으로 가라 너는 마땅히 죽을, 자이로, 죽을 자이로되 내가 내 아버지 다윗 앞에서 주 여호와의 괴를 메었고또내 아버지가 모든 환란을 받을 때 너도 환란을 받았은즉, 내가 오늘 너로 죽이지 아니하고 아니하노라 하고 아비아다를 쫓아내어 여호와의 제사장 직분을 파면하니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엘리의 집에 대하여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함이더라. 이 소문이 요압에게 들림에 그가 여호와의 장막으로 도망하여 재단 불을 잡으니 이는 그가 다윗을 떠나 압살롬을 따르지 아니하였으나 아도니아를 따랐음이더라. 어떤 사람이 솔로몬 왕에게 아르되 요압이 여호와의 장막으로 도망하여 대단 곁에 있나이다. 돌로몬이 여호야 다의 아들 분하야를 보내며 이르되 너는 가서 그를 치라. 분하야가 여호와의 장막에 이르러 그에게 이르되 왕께서 나오라 하시는 이라. 그가 대답하되 아니라 내가 여기서 죽겠노라. 분하야가 돌아, 돌아가서 왕께 아래어 이르되 요압이 이리 이리 내게 대답하더이다. 왕이 이르되 그의 말과 같이하여 그를 죽여보드라 요압의 까닥없이 흘린 피를 나와 내 아버지 집에서 내가 재하리라. 여호와께서 요압이 요압의 이요압 피를 그의 머리로 돌리셔, 돌리실 것은 그가 자기보다 의롭고 선한 두 사람을 쳤으니 곧 이스라엘 군사령관 넬의 아들 아브넬과 유다 군사령관 여델의 아들 아마사를 칼로 죽였습니다. 이 일을 내 아버지 다윗이 알지 못하셨나니 그들의 피는 영영이 요압의 머리와 그의 자손의 머리로 돌아갈지라도 다윗과 그의 자손과 그의 집과 그의 왕위에는 여호와께로 말미암는 평강이 영원히 있으리라. 여호야다의 아들 분하야가 곧 올라가서 그를 쳐죽임에 그가 광야에 있는 자기의 집에 매장되니라. 왕이 이에 여호야다의 아들 분하야를 요압을 대신하여 군사령관으로 삼고 또 제사장 타독으로 아비아다를 대신하게 하니라. 왕이 사람을 보내어 시무이를 불러서 이르되. 너는 예루살렘에서 너를 위하여 집을 짓고 거기서 살고 어디든지 나가지 말라. 너는 분명히 알라. 내가 나가서 기드론 시내를 건너는 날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하리니 내 피가 내 머리로 돌아가리라. 시므이가 왕께 대답하되 이 말이 좋사오니 내주 왕의 말씀대로 종이 그리하겠나이다 하고 이에 날이 오래도록 예루살렘에 머무니라. 3년 후에 시므이의 두 종이 가드 왕 마아가의 아들 아기스에게로 도망하여 간지라 어떤 사람이 시므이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의 종이 가드에 있나이다. 시므이가 그 종을 찾으려고 일어나 그의 안, 낙위의 안장을 지우고 가드로 가서 아기스에게 나아가 그의 종을 가드에게 가드에서 데려왔더니 시므이가 예루살렘에서부터 가드에 올라갔다고 올라갔다가 돌아온 일을 어떤 사람이 솔로몬에게 말한지라 왕이 사람을 보내어 시므이를 불러서 이르되 내가 너에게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게 하고 경고하여 이르기를 너는 분명히 알라 내가 밖으로 나가는 나가서 어디든지 가는 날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도 내게 말하기를 내가 들은 말씀이 좋은 니이라 하였거늘 내가 어찌하여 여호와를 두고 한 맹세와 내가 내게 이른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느냐 왕이 또심이에게 이르되 내가 내 마음으로 아는 모든 악곧내 아버지에게 행한 바를 내가 스스로 안하니 여호와께서 내 악을 내 머리로 돌려보내시리라 그러나 솔로몬 왕은 복을 받고 다윗 왕위는 영원히 여호와 앞에서 경고히 서리라 하고 여호야다의 아들 분하야에게 명령하며 그가 나가서 시무이를 치니 그가 죽은지라 이에 나라가 솔로몬의 손에 경고하여 지니라 솔로몬이 애굽왕 바로와 더불어 혼인관계를 맺어 그의 딸을 맞이하고 다윗성에 데려다가 두고 자기의 왕궁과 여호와의 성전과 예루살렘 주위의 성의 공사가 끝나기를 기다리니라 그때까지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아직 건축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들이 산당에서 제사하며 솔로몬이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아버지 다윗의 법도를 행하였으나 산당에서 제사하며 분양하더라. 이에 왕이 제사하러 기브온으로 가니 거기는 산당이 큼이라. 솔로몬이 그재단에 일천 번제를 드렸더니 기브온에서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솔로몬이 이르되 주의 종내 아버지 다윗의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주 앞에서 행함으로 주께서 그에게 큰 은혜를 베푸셨고 주께서 또 그를 위하여 이큰 은혜를 항상 주사 오늘과 같이 그의 자리에 앉을 이드, 아들을 그에게 주셨나이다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종으로 종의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나 종은 작은 아이라 출입을 할 줄을 알지 못하고 주께서 택하신 백성 가운데 있나이다. 그들은 큰 백성이나 백성이라 수요가 많아서 셀 수가 없고 기록할 수도 없나니 없사오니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여 분별하게 하옵소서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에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이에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것을 구하도다 자기를 위하여 장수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부도 구하지 아니하며 자기 원수의 생명을 멸하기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구하였으니, 내가 내 말대로 하여 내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내 앞에도 너와 같은 자가 없었거니와 내 뒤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 내가 또 내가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광도 내게 주노니, 내 평생의 왕들 중에 너도 같은 자가 없, 너와 같은 자가 없을 것이라. 내가 만일 내 아버지 다윗의 해함같이 내 길로 행하며 내 법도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또내 나를 길게 하리라. 솔로몬이 깨어보니 꿈이더라. 이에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괴 앞에 서서 번제와 감사의 제물을 드리고 모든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하였더라. 그때 창기 두 여자가 왕에게 와서 그 앞에 서며 한 여자는 말하되 내 주여 나와 이 여자가 한 집에서 사는데 내가 그와 함께 집에 있으니 해산하였더니, 내가 해산한 지 사흘 만에 이 여자도 해산하고, 우리가 함께 있었고, 우리 둘 외에는 집에 다른 사람이 없었나이다. 그런데 밤에 저 여자가 그의 아들 위에 누움으로 그의 아들이 죽었으니, 그가 밤중에 일어나서 이 여종 내가 잠든 사이에 내 아들을 내 곁에서 가져다가 자기의 품에 누이고, 자기의 죽은 아들을 내 품에 누였나이다. 아침에 내가 내 아들을 젖 먹이려고 일어나 본즉 죽었기로 내가 아침에 자세히 보니 내가 낳은 아들이 아니더이다 하매 다른 여자는 이르되 아니라 산 것은 내 아들이요 죽은 것은 내 아들이라 하고 이 여자는 이르되 아니라 죽은 것이 내 아들이요 산 것이 내 아들이라 하며 왕 앞에서 그와 같이 정론하는지라 왕이 이르되 이 여자는 말하기를 산 것은 내 아들이요 죽은 것은 내 아들이라 하고 저 여자는 말하기를 죽은 것이 내 아들이요 산 것이 내 아들이라 하는 거다 하고 또 이르되 칼을 내게로 가져오라 하니 칼을 왕 앞으로 가져가고 가져온지라 왕이 이르되 산 아이를 둘로 나누어 반은 이 여자에게 주고 반은 저 여자에게 주라 그산 아들의 어머니가 되는 여자가 그 아들을 위하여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왕께 아래어 청하건대 내네 주여 산 아이를 그에게 주시고 아무쪼록 죽이지 마옵소서 하되 다른 여자는 말하기를 내 것도 되게 말고 내 것도 되게 말고 나누게 하는 나누게 하라 하는지라 왕이 대답하여 이르되 탄 아이를 저 여자에게 주고 결코 죽이지 말라 저가 그의 어머니이니라 하매 온 이스라엘이 왕의 심리하여 판결함을 듣고 왕을 두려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의 지혜가 그 속에 있어 판결함을 봅미더라 아멘. 오늘은 열왕기상 1장부터 3장까지 말씀을 보았습니다. 먼저 열왕기상 1장은 다윗이 말년에 그의 아들 아도니아가 왕이 되려고 시도하는 사건을 다룹니다. 그러나 선지자 나단과 바세바의 개입으로 다윗은 솔로몬을 정식으로 왕으로 세우고 솔로몬은 기름 부음을 받아 이스라엘의 새로운 왕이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아도니아는 스스로 왕이 되려고 했지만 하나님의 뜻은 솔로몬을 왕으로 세우는 것이었습니다. 우리의 계획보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열1기상 2장에서는 다윗이 죽기 전에 솔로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할 것을 당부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또 솔로몬은 왕국을 위협하는 요압, 아도니아, 심의를 제거하며 왕권을 확고히 다집니다. 지혜롭고 신중한 선택이 필요합니다. 솔로몬은 다윗의 유언을 듣고 신중하게 행동하며 왕국을 안정시켰습니다. 우리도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하나님의 말씀과 지혜를 따라 신중하게 행하기를 원합니다. 열왕기상 3장에서는 솔로몬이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하나님은 그의 겸손한 기도를 기뻐하시고 그에게 뛰어난 지혜를 주십니다. 이후 두 여인이 한 아기를 두고 다투는 사건에서 솔로몬은 지혜로운 판결로 백성들에게 감탄을 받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께 지혜를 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솔로몬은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지혜를 간구했습니다. 우리도 인생의 모든 선택과 판단에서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며 그 지혜대로 순종하며 따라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솔로몬이 왕으로 세워지고 지혜를 구했던 모습을 보면서 우리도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신중하게 선택하며 지혜를 구하는 삶을 살아야 함을 깨닫습니다. 우리의 모든 길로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따르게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지혜로 바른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